와, 매즈 미켈슨 진짜 족간지네. 사람 저렇게 생겼지, 씨발. 짜증날라 그러네.
병신 같은 새끼.
내가 병신 같으면 네가 뭐 어떡할 건데.
뭐 아무것도 못함 병신아.
<laughs> 왜 욕해? 못생기면 다야?
성훈이요? 성훈이 지금 코로나 걸려가지고 지금 쓰러져 있어요.
야로 나추.
헉.
뭔데 또 나가져 있냐?
헉.
나가, 아니, 띠링하면서 나가던데?
내가 안 나갔는데 이 자동으로 나가지네. 신기하네.
컴퓨터 대기 모드 돼서 그런 거 아니야?
야, 하,
아, 나 이거 안 좋았다.
흐아.
쌩쌩해져서 신나?
좀 많이 신나긴 해. 내가 지금 오버 컨디션이야 지금. 약간 그런 상태.
약간 그거 아님?
어. 고삐가 풀림?
아니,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.
어. 가기 직전에 라스트 댄스라고 씨발려나?
아니,
<laughs> 아, 그 뭐라지? 마지막 그 불꽃 꺼지기 전은 그 사자성어 뭐지?
씨발.
라스트 댄스 그거 사자성어 뭐였지?
마지막 춤 아님?
화룡점정? 아닌데 씨발 <laughs> 뭐였지?
아, 감정이라니, 씨냐나.
<laughs> 뭐였지?
성훈이 죽음이 예술이야, 씨발.
아,
뭐라 그러냐? 뭐, 무슨 불 아님?
불알.
뭐?
꺼지기 전
화양연화? 아닌데? 아, 일 왜 이렇게.
회광반조.
뭐라고?
회광반조. 회광반조.
아,
아니,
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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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하네.
얼추 내가 뒤지는 걸로 스토리는 가는 거야?
<laughs> 화룡점정으로 갈래? 회광반조로 갈래?
씨발.
회광반조임? 화광반조임, 회광반조임.
회광.
그게 중요한 거야, 형제야?
중요하지, 임마. 네 죽음이 날리는 일인데.
<laughs> 갈 때도 이 양반 갈 때도 참 예술로 가. 지금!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해 너?
디아나가 맞은 거 아님?
둘이 같이 맞았음.
둘이 같이 맞은 게 아니라 분열창은 꼽히는 데미지밖에 없음. 터지는 건 좆도 없어.
터지는 거에 맞은 건가 쟤는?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약하냐고.
미안.
내가 니 왜 이렇게 약하냐 물었지. 뭐 분열창 쳐맞았니 안 쳐맞았니 물어봤어?
어, 따끔해.
디아나가 맞았단 말이야.
따끔따끔.
아, 드렉슬러. 드렉슬러도 그만해야겠다.
<laughs> 다 그만하면 이제 뭐함? <laughs>
사이퍼 줘봐야지 뭘.
영재도 새 캐릭터 하나 연습하자.
그래, 새 캐릭 하나 하자.
드렉슬러 그래도 나한테 새 캐릭터인데.
영재 바스티안 한번 연습해보자.
너 죽을 날이 얼마 안 없어서 그냥 내가 넘어갈게.
응.
이잉이지랄. <laughs>
솔저 끄는 것 같은데?
내가 끊었어.
내가 끄는 것 같은데? 아니?
그냥 니가 끄는 걸로 하자.
내가 끄는 걸로 하자. 나 목숨이 끊어졌는데?
<laughs> 씨발, 이 새끼 뭐에 죽은 거야?
뭔가 맞고 죽었어.
전지한테 죽었냐?
그러니까 터졌는데?
아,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?
이거라도 성훈이 하는데?
좀 끝까지 하는 버릇을 가져, 개새끼야.
엿먹으셈.
오케이.
영상 잘 보고 있대.
감사합니다.
엿먹으라고 해.
채팅이 안 쳐짐.
조카시지 한번 해주세요.
채팅이 안 쳐짐. <laughs> 씨발. 가면서 멈춤.
근데 니한테 한 얘기 아니면 어떡함?
헉. 헛소리 하지 마셈.
뭐 씨발아. 못생긴 새끼 자꾸 말 걸라 그러네.
어, 응지야, 나 말 걸어도 돼?
<laughs> 되겠냐?
<laughs>
야, 이거 원래 휴톤 헤엄침 여기서?
갑자기 어, 헤엄침.
바닷가에 휴톤 수영하고 있는데?
보자. 맞네? 천봉.
난 사람인 줄 알았어.
헤엄치는 게 아니라 빠진 거 아님? <laughs> 구급차 불러, 씨발 놈들아.
살려줘. 그악!
뭐야, 요즘에 양카페도 있어?
그럼 없겠냐?
니한테 안 물었어.
나도 니한테 예상 안 했어.
족같으니까 제뉴얼이야.
뭐 현피?
아, 멜빈 씨발.
<laughs>
그악! 씨.
아니, 몸에 열이 안 나오니까 갑자기 방이 존나 덥게 느껴지네. 바로 파워 냉방.
저 새끼 약발 떨어졌을 때가 기대된다.
약발 떨어지면 자야지 뭐.
내가 발 떨어지면 성훈아 다시 못 일어나. 자면 안 돼.
<laughs> 자면 그대로 자는 거야 그냥.
아, 바이퍼 못 깔았는데.
이게 지금 한 방에 놓은 거임?
한 방에 놓은 게 아니라 스킬을 내가 다 맞았는데 뭘 씨. 뒤에서 싹 서가지고 씨. 어?
아니 테이공 한 방에 놓은 거냐고 물어봤잖아.
연막아! 근데 타워 깨러 가면 안 된 거냐?
가는 중.
빨리 가네? 쟤 갤팔 기네?
니도 저거 다 셈. 로봇팔 다 셈.
꼴 받네. 기 자원 특성인가?
개망했는데.
도와줘.
가는 중.
죽었어.
죽으면 다야?
뭐 탱인데 어떡한 그럼 내가.
도와줘. 성을 한 판 다 했지?
와, 멜빈 재미없어.
단판 할까? <laughs>
<laughs> 셀프 형벌 씨.
단판 할까 이제?
아니 벌써 항복됨?
5분만 기다리세요.
5분, 단 5분이다.
왜, 왜 벌써 설레기야? 한타를 해야 재밌다고요? 아니 우리가 일방적으로 발리는 게 언제부터 한타라고 부르기로 했음?
한타를 못함.
한타는 비슷비슷하게 싸울 때 하는 얘기 아님?
네, 이러고 시작하면 한타를 할 수가 없음. 오케이.
이렇게 그냥 갔다가 타 죽어버리는데 이게 왜 한타임?
이 새끼. <laughs> 불타 죽었음 이 새끼.
오늘 왼발에 갠당했네.
응.
방 나 혼자임? 아니네. 나 여기가 있네.
왜 나 여기 무시함?
팽이네. 근데 방해 안 될 것 같아서 하는 소리.
한 소리 하셈.
어떻게 또 한 소리 하겠음. 대한민국이 또 그런 나라는 아니잖아.
나만 그렇게 살았던 거야?
어허.
모르는 사람이었으면 내가 한 소리 했지.
모르는 사람이잖아.
류.
니 시청자 저분함?
이제부터는 아는 사람이잖아. 이름 김민수던데? 아니?
<laughs>
아, 멜빈 재미없다.
아, 살짝 재미없다.
이제 진짜 강한 캐릭터로.
우리 노탱 오딜 하죠. 느끼는 진짜 주식을 잘해.
엥? 저 부르셨나요?
씨.
아니?
짐승 말고
<laughs>
주식 잘하는 사람 주식.
근데 성우는 진짜 좀 야수긴 하.
짐승 말고.
아, 이제 머리가 기니까
왜 또 삼탱이야?
난 탱 선픽했어.
나랑 휴톤이랑 동시에 픽함.
너네가 늦게 한 거 아니야?
그니까
나는 선픽했다고.
그 성훈이 잘못 없이.
성훈이 잘못 아니라고. 아무도 네 잘못이라고 안 했음.
클리어.
너네랬어.
그러니까 휴톤이랑 이글 말하는 거지 너네가.
주어 없었어.
이 새끼 오늘따라 이 새끼 오늘 왜 또 시작부터 땡깡이지?
병신 씨발.
<laughs>
병신같은 새끼 씨발. 괄호 열고 주어 없음.
<laughs> 뭔데 씨.
아 휴톤 1장 샀음. 됐음.
아, 난 또 성훈이 팬인 줄 알았는데 씨발.
나는 저런 애들밖에 없어요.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어요.
성군 콜로니지랄. <laughs>
<laughs> 너희는 막 맨날 방송 잘 봐요. 누구니 팬이에요. 하지만 난 저런 애들밖에 없어.
그렇다고 내가 아이디를 안 비춰주냐? 그건 아님. <laughs>
<laughs> 나 알 수가 없어 진짜. <laughs> 나만 없어.
못했다.
삐졌나 보. 삐돌인가 보. 더 들어가는 건 좀 내절 아닌가? 라고 생각합니다. 라고 생각한 제니오리는 제가 죽였습니다.
요리 그런 생각 안 했음.
아니 이 새끼는 왜 도일한테 처맞고 있음?
어이, 처음 왔다.
이 새끼 아이!
여기 때리.
김영재 씨!
대충 된 거 아닐까요?
아, 근데 정성훈이 봤으면 진짜 개쌍욕했을 듯.
왜?
도일한테 지옥공 쳐먹고 바알바 쳐먹고 도일한테 드라이에서 못 맞추는 거 진짜 시겁했다.
근데 적을 다 맞췄으면 됐잖아.
오케이.
둘.
틀린 말 하나도 없어.
심지어 도열사 어그로 빼가지고 한 마리 내가 중앙에 밀어넣었어. 아, 똑같다. 견제해주지.
와, 나 개피야 집에 갈래.
나도 갈래. 개핀데 집에 안 간 새끼 누구고 자꾸.
근데 이 좀 공성질이 약하네, 린이.
원래 그러라고 있는 캐릭 아니니까.
이게 그러라고 있는 캐릭이 아닌데. 정상들이 약하면 좀 그럴 수 있지.
그것마저 쌤이 어떡해.
내가 이렇게 쓰겠다는데.
그래 영재야.
개발진의 의도대로 게임하지 않으면 패치해버린다니까?
니는 무슨 의도가 있길래 아직도 노팀?
개발자의 의도임.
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.
개발자의 의도임.
뭐 하면 돼 옆에서 씨발.
개발자의 의도임.
아니 팀에 이 일 안 하는 새끼들이 너무 많음.
누구임?
그럼 뭐 다 줄 세워야지.
일렬로 살까요?
<laughs>
저는 2등인데 빼주시면 안 됩니까?
진짜 마인드부터 글러먹었어. 네가 맨 앞에서 해야겠어.
<laughs> 저 새끼는 빠따로 맞아야 돼. <laughs>
싫은데요.
저 새끼가 그거임. 오늘은 얘만 혼내고 끝낸다 할 때 예임.
바로 그 자리에서 없는 일까지 만들어서 풀어버릴 거예요.
<laughs> 아까 전에 성훈이 담배 피던데요.
성훈이가 승윤 지갑 5만원 훔쳐갔습니다. 뭐? 그게 사실이야! 아, 이거 하고 편의점이나 가야겠다.
아니 편의점을 왜 그렇게 자주 가?
대답 안 해줘.
뭐 물어보?
아,
편의점 왜 이렇게 자주 가냐고.
아, 왜 이렇게 자주 가냐고? 그러게, 가지 말까?
맥주 그만 먹으세요. 어.
벌써 왔어야 되잖아.
아니 그거 마신다고 안 오.
그럼 먹어야 되는 거지?
그만 먹으세요. 결국엔 오.
정착지는 통풍임.
이거 봐라, 씨발. <laughs> 참을 수가 없는걸. 뭘 받아서 웨슬리 피카.
저거 띄워줬으면 최소 2kill이었는데.
이사벨 좀 하는 게 남다른데?
바로 아가리에 버물리.
이사벨 좀 하는 게 남다른데? 무빙이 지금 다름. 좀 보법이 다르.
유낙, 유낙, 유낙.
저게 저기 법이 날아다니는데.
아야.
날아다니는 거 뭐라고 해야 되노?
모름.
날개법?
원래.
윙법. 윙법이 다름.
월보.
잡기! 아, 못했다.
어이구. 와, 밥 땡 맛있게 먹었다.
나도 키쪼.
<laughs>
나도 키쪼.
꿀힘.
어, 방금 밥 진짜 맛있게 먹었다.
이 새끼 스킬로 먹음. 저 정도면 목에 걸림. 씨발. 그것까지 묘사 안 해도 되는데.
아, 까뮤 힐량 너무 높네.
전량으로 오기생. 합치면 네가 높음.
아,
우리가 힐러가 둘이네.
유사님 그만 좀 줘보셈.
<laughs>
님
저도 어시 먹고 살아야죠.
5.7K 저한테 줬으면 까뮤 압살임.
안 도와주면 비호감 돼버릴 거임.
호감형 원딜.
핵으로 호감 자감.
아,
아, 실패했네.
비호감.
야! 까뮤한테 죽어주면 어떡해 이 새끼야.
아니, 도와주지.
팩 들어가줬잖아.
어, 맞춰주지.
맞지 않았나? 까뮤 죽었잖아.
더 빨리 떨어뜨리지.
목걸이 찍지.
아, 그건 좀 엇갈지 않나?
목걸이 2개 샀어야지.
야, 야, 미친년아, 타장거리가 안 되는데.
밥도 주지.
목걸이 2개 샀으면 살렸음.
리얼. 노력을 안 해놓고 지금.
살려는 노력은 안 함.
노력 안 한 새끼 누구임?
대도 안 한 지레링 3개 안 찍고.
그니까.
안 도와주면 비호감은 근딜한다는 씹새끼 누구임?
<laughs> 아니, 이 게임 누가 지금 이끌어 나가고 있어요?
근데
이 2킬 딸이 새끼야.
들어가죠.
방법이지?
성훈이 쪽 사무.
저 맞아도 안 죽음.
그냥 사실 맞았어. 사실 맞았어.
맞아도 안 죽음. 맞아도 안 죽음.
물?
둘! 둘! <laughs>
<laughs>
<laughs> 이지랄.
물! 아쿠아 말고!
물?
끝!
물 부르길래 왔지.
빨리, 빨리 힐러 차이인 듯 빨리 쳐줘. 느낌 이상한데?
맞음.
뺏긴 것 같은데?
맞음. 다 맞추네, 영재. 똑똑하다, 똑똑해! 틀리는 게 없네, 틀리는 게 없어. 또 뺏겼는데? 아휴, 치지 말라니까, 씨. 어, 물어라! 나이스! 이거 덕분에 시간 더 벌었는데? 어, 사나, 이거? 사나? 살려주나? 헐! 감사합니다, 랑님.
28 재료는 방이었네.
야, 2장 2모인데 뭐가 방이야, 쌍놈아.
바지도 두 개잖아. 그럼 방 아니야?
뒤져라, 그냥.
피했죠?
나보고 한 소리.
야, 이씨! 뭐야, 그거?
씨발 아니.
그 이해 못하는 심판 뭐야?
나 그건 줄 알았어. 나 루이스인가? 이래가지고 아이스 먹었어.
어? 그 이해 못할 심판 뭐야?
어, 치매 왔나 씨발. 난 내가 루이스인 줄 알았지 뭐야.
저 새끼 왜 저기 있음? 세령 왜 이렇게 쌤?
나슴.
헉. 이거 튀어야겠는데? 어? 호랑이를 또 써? 이 친구 가지고 버르장머리가 단단히 없구만. 감사합니다!
무빙으로 저 이름 뭐야? 트리스타나?
<laughs>
스킬 3개 다 피함.
스킬 다 피했는데 왜 죽었음?
아, 트리스타나 거만 피했으니까.
아, 4단계 방버프. 이제 진짜 수련회다.
유나마, 혹시 장갑 다 샀니?
아니?
아, 아직 1장 1모네.
FA라 1장이야.
이 trooper 주고 테러하러 갈까?
혹시 저 궁 키면 3장 되는 거 아십니까?
일단 왼쪽으로 한번 가보죠.
전 오른쪽으로 가는 중.
깎아보죠. 오케이, 양쪽으로 깎죠. 이제 한테 브라핑 찍어주고
조용히 한번 가보죠. 아군마저 속이는 구라핑. 니 딱 여기 오면 들어감.
애들 한번 보여야 되는데 위치가.
족가셈.
빠꾸가 없네. 루이스 왔으면 뒤에.
왜 이렇게 세? 아니 근데 미드 쟤들 접었음. 미드가 망했음. 같이 죽은 거야 이러면. 됐음 됐음. 좆됐음 좆됐음.
진짜이?
좆됐음 좆됐음.
빨리 이거 찍어야 돼. 우리
좆됐음!
가자!
다시 가자! <laughs> 들어가자.
적팀은 얻은 게 없음.
이거는 그냥 우리가 개트롤했다. <laughs>
이제 씨발 이거 못 먹었으면 그냥 우리가 병신이었다.
도취하는데요. 가야겠다.
빨리 가셈.
나 처먹고 있는데요?
빨리 좀 가셈.
어디?
토마스님 나가신다.
토마스님 나가라. 크리스탈! 허리케인! 없니? <laughs> 집에 가라. 핵!
차라리 안으로 들어가. <laughs>
<laughs> 아니었고. <laughs> 캐릭터 파악 끝났음. 캐리함.
오, 방금 영타 영타 오마이.
레킹 캔슬. 멋쟁이.
오 마이
오마이 와이!
오마이.
일단 도주. 씨.
센터 도일.
샌도.
아! 점프하는 거 트라이스 어떻게 맞춤 씨.
좆됐다 씨발. 나 죽는다. 여기서 해야 될 최선의 플레이 스페이스바. 호잇. 폭딜 폭딜 폭폭딜딜 칙칙폭폭 레퀴엠. 돈 주는 거부터 먹으면 안 될까 우리?
돈 주는 거 40초나 남았잖아. 헉, 핵 떨어져.
그건 시간 제한 없잖아. 아우 씨발.
왜 잡음?
핵 참아 뻔했잖아 나.
리시 받았어야지. 아, 새끼 센스가 그냥 뭐.
내 피. 저런 오줌 짜는 거에 반응해주면 안 돼.
족가시고.
족가시지.
족가시지. 얼음 족가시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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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 시지. 시지.
으아!
족갈게요. 지금 탱커 두명 억장 와르르 맨션. 이젠 진짜 가야 돼.
으, 10년.
이젠 진짜 가야 돼. 핵 어딘지 모름. 재료는 니 옆인 건 맞음.
제발! 개새끼야!
와, 새끼 그걸 죽네.
씨발 스킬을 하나를 못 맞추네. 하나를 못 맞춰.
허리 하나만 샀어도 그거 회피 하나 떠서 쌌을 병신.
집에 오셈. 립 처먹을 때가 아님. 빨리 집에 오셈. 에휴. 그 각을 못 봐?
아, 죽은 새끼가 자꾸 와가리였네. 씨발년 지가 허리 하나 안 서 뒤진 거 가지고.
바지 두 개 샀음.
바지 두 개 사면 뭐함? 회피가 씨발 뜨는데.
어차피 재료는 공이라 회피 안 뜸.
재료는 3번 킷 보셈 뭐임?
씨발 허리 하나 산다고 지금 회피가 떠? 씨발 모자가 두 갠데?
뜸 씹년아.
개수를 맞춰야 될 거 아니야.
안 뜸 씹년아. 그럼 두 개 샀어야지. 난 두 개 샀어 씹새끼야. <laughs>
<laughs>
왜 두 개 안 샀음?
돈 없음. 오케이.
아, 새끼 개 못해.
파악했음. 하하, 이 새끼 봐라. <laughs> 아, 시청자분이 제 승리입니다 이러고 있잖아.
그건 뭐 시청자 승리지. 그건 뭐 우리 승리가 임마.
하긴 뭐 틀린 말 아니?
딱 기다려. 씨발. 딱 기다려. 씨발.
사고 날 뻔. <laughs>
겁나 놀랬네. 황급한 잡기.
캐럴 잡으러 감. 안돼.
아이스더님 안녕하세요. 괜찮아 괜찮아. 난 맞아도 돼.
피터님 거기 호자 씨한데. 에바 죽여버리고 그만이구나.
죽이면 돼. 리얼. 왜 좀 죽이면 그만이다. 영재 씨발 뭐 그냥 개벌레. 그냥 벌레 색 벌레 그 자체.
그냥
인간벌레.
벌벌. 거미는 벌레 아니야. <laughs>
곤충.
거미도 곤충 아니야 임마. 절지 동물이야.
동물. 근데 거미임?
히카루도 거미 아님?
그냥 거미를 뿌리는 거 아님?
아 그런가?
히카루도 자체는 거미가 아니잖아.
종합 벌레 세트인가 그냥?
그냥 세트임. 어, 살려줘. 니들 내 일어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깜짝 놀란다잉. 못 일어날 듯.
알아는 좀 지랄 아닌가 싶습니다 저.
끼! 아, 수호자가 내 낀가 났네. 이러면 못 나. 어? 그냥 쳐맞자. 아씨. 아, 호자님 좀 비켜요!
빠지자 빠지자 빠지자. 나 나가야겠다.
아, 나 못 봐줘. 호자가 내 끼워놨어. 근데 뭐 시간 잘 벌었다. 죽자. 호자도 저거 좀 패치해야 됨. 사람 가다 놓는 거. 너무 억까 아닌가?
우리 팀일 땐 개 좋아할 거면서.
맞음.
호자가 이랬다 하면서.
호자가 1kill 했다! 이거 우리 팀 올 때까지 버틸 수 있겠는데? 피터가 하나 둘씩 죽이면 되는 거 아님?
캐럴
나 아직도 풀피인데?
피터 궁 있나?
그니까.
덜덜 덜덜.
아, 잡기 못했다, 씨발.
혹시 기어 타서 궁캔 당했다 하면 믿음?
<laughs> 있는 척하셈 빨리. 있는 척하셈. 궁 있는 척하셈 지금. 아, 궁 꺼졌네 히카루도.
아니 씨발 어이가 없네. 보통 좀 써지지 않나? 아무리 모션 캔슬이라지만. <clears throat>
궁 여러 번 눌러야 돼요. 꾹 누르는 게 아니라.
히카루도.
이거 왜 안 들어갔음?
<laughs>
아니 부담거를 켜놓고 왜 안 들어갔음?
아니 들어간 게 아니라 가면 죽어 있냐나.
가서 벌방 썼음 뺏었음.
안 빼놓음. 피카 약함. 억지 부리지 마셈.
퍼뎀 있음!
일어나지 마셈. 개억침.
<laughs> 퍼뎀 있는데. 히바이바 나 죽이셈.
이 새끼 왜 일로? 진짜 욕심이 가득하구나 이 친구. 이거를 두 개나 먹으려고 진짜 양심이 없구나 너.
히카트 공지 못 잡음.
진짜 씨. 빨빨 해킹 제발 더블 레리어트만큼은 안돼.
이번엔 공성.
짜라짜짜 짜라짜짜.
이야, 깔끔하다 깔끔해. 근데 아까 전에도 난 이까진 했음.
맞아. 이까지는 루이스 기본 약간 그거
기본 소양임.
기본 임플란트 이거.
기초적인 임플란트임. 어?
이 새끼 봐라.
대포 왜 절로 감? <laughs>
이 새끼 좀 봐. 와, 야, 저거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
보고 쓰면 어떡함? 내 빼주려고 대포까지 쌌는데.
야, 대포 피하면서 샤도도 같이 피해진 거임.
암! 그러니까 왜 썼냐고.
<laughs> 왜 말 그렇게 해?
<laughs>
저게 사기 스킬인 거잖아. 왜 나한테만 엄격한데, 씨발.
아, 도망쳐! 가서 뭐 좀 해보셈.
010초 남음 어떤?
대체 언제까지?
08초 남음 어떤? 07초 남음 어떤?
아, 이거 각이다, 각이다. 궁각 나왔다, 이거.
05초 남음. 어?
각 만들어드림. 지금 쟤들 포탑 깬다고 정신없음.
빠르게 이쪽으로 진입해가지고 여기서 낙궁 싹.
진짜 멋있다.
미안, 왜 안 뒤짐?
해냈잖아. 4명 영구동토 맞췄잖아. 물론 이 다음 한타는 우리가 질 겁니다. 이제 상대 턴이.
장기턴? 난 그런 거 들지 않아.
영동도 없는 새끼야 뭐라도 씨발. 님들 건물 치셈 돈 줌.
진짜임? 이게 사실이야.
님들 캐럴 치셈 돈 줌.
그게 사실이야.
눈보라는 제발. 오케이, 캐럴 넘김. 지금 들어오면 지금 들어와서 영구동토.
그게 사실이야.
안 써도 됨.
영국은 여기.
이야, 이게 루이스인가?
야! 아! 바들바들.
뭐야, 캐럴 왜 살아있어?
캐롤 영국도 안 받았거든.
아이 씹년아.
야!
에? 이 새끼 스킬 쓰는 거 봐. <laughs>
놀랐다 놀랐어. 침착했다 그래도.
됐다 됐다.
야, 근데 딸깍 진짜 저 사기기네.
그럼 니가 딸 까가지고.
왜 심통이 났지?
<laughs>
왜 자꾸 심통을 부리지 이 새끼 이거?
아니 그냥 뭔가 부러워하는 것 같길래.
아, 이 새끼 봐라. 얼려놨는데 잡기를 또 해?
같이 쓴 거임.
못했다. 잡기 못했다.
아우 까비. 내가 열심히 시약 보는 중.
진짜야?
제니얼의 스페이스바 없음. 제니얼이 너무 가놨음. 제니얼이 개패는 중. 바로 들어오면 제니얼 있음.
갈게요.
나이스. 진짜 좀 이렇게 하지.
아이고, 제 집에 갔다. 케이스 오버인가요?
아니요.
아, 케이스 오버가 맞긴 하네. 아, 빰빠밤빰빰.
발차기!
만나면 좋은 친구 스킬봉인.
<laughs> 됐다 됐다. 캐를 죽였음. 결과론적으로 죽였음.
나 살았어, 나 살았어. <laughs> 이득임.
됐어 됐어.